우리 예수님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네, 우리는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구원을 사모했는가? 지금도 우리는 구원을 사모하는가? 사모하는 것만큼 매달리고, 사모하는 것만큼 의지하고, 사모하는 것만큼 기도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모하지 않으면 매달리지도 않아요. 사모하지 않으면 기도도 안 해요. 다윗은 어려운 환난 가운데 얼마나 구원을 사모했으면 눈에 진물이 나도록 기도했을까? 내가 기도하는 것은 오직 구원을 위해서다. 위기 속에서, 질병 속에서, 환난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 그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입기 위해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특별히 영혼 구원을 위해서 피곤할 정도로 우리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 육신이 피곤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렸다는 거잖아요. 여기 오늘 말 82절에 보면 나의 말이 주께서 얼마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어떻게 됐다고요? 피곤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피곤하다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잠을 못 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피곤하니까 자꾸 눈이 감길 거 아니겠어요? 얼마나 사모했으면 잠을 못 잘 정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겠는가? 우리도 이 정도는 사모해야 하지 않을까? 어떤 일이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이 뭐예요? 구원의 은혜를 입는 거죠. 구원은 물에 빠진 사람이 건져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 구원, 생활 구원, 물질 구원, 건강 구원 다 구원의 은총이에요. 건져냄을 받는 것이니까. 그래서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정말 내가 눈이 피곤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서 기도해 보았는가? 정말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다 반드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앞에 놓고 정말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잖아요. 거기서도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가 죽게 되었노니 너희들이 나와 함께 기도하자. 그래서 저들이 피곤하니까 잠이 들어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래요? 잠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하면서 육신이 피고 지쳐서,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피곤해서, 즉 거기서도 피곤하다는 말을 주님이 쓰십니다. 어느 정도로? 눈이 피곤할 정도로, 잠을 못 잘 정도로 구원의 은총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하는 것. 이와 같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실 우리 모두에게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얼마나 힘들었는가 봤더니 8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니이다. 여러분, 연기 속에 가죽 부대라는 이야기가 뭔 이야기일까요? 연기 속에 있으면 눈을 뜰 수 없는 입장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육신을 그냥 가죽 부대로 본 거예요. 가죽으로 싼. 그런데 눈을 뜰 수 없다. 어디서? 연기 속에서. 연기 속에 있으면 어떻게 눈을 뜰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눈을 뜰 수 없을 정도의 입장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가 기억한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험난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었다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있으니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 그 말씀이 우리에게 그 어려운 환경, 그것을 이겨 나가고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윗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어둠 깜깜한 속에서 등불이 있으면 깜깜한 게 아니에요. 왜? 내 발등에서 내 발 위에서 비춰주니까 걸어가는데 힘들지 않아요. 그러나 빛이 없으면 깜깜한 밤중에는 걸어가는 것도 힘들잖아요. 뭐 지금처럼 아스팔트가 깔려있고 도로가 잘 돼 있는 그런 길이 아니에요. 과거의 길들은 울퉁불퉁하고 험하고 뭐 거기 뭐 자동차가 댕긴 길이겠어요? 억지로 사람이 다니는 그런 길, 뭐 울퉁불퉁 뭐 돌멩이도 나올 수 있고 파인 곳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곳인데 거기에 그래도 발 위에서 등을 비춰주고 빛을 비춰주면 걷는데 힘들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말씀을 많이 들어야 안 잊어먹죠. 말씀을 듣고 듣고 공부하고 또 외우고 사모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 검이 되고 우리를 승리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기를 눈을 뜰 수 없는 입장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죽하면 내가 연기 속에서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를 잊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말했을까요? 그러면서 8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겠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리이까. 주의 종의 날이, 즉 본인을 표현할 때 주의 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앞으로 내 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내 날이 짧은데도 불구하고 나를 핍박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을 심판하시지 않으시면 안 될까요? 그들을 심판해 달라고 하는 간곡한 기도예요. 왜? 그 어려움 속에서 구원함을 받아야 되니까. 그런데 그 핍박자들은 어떤 일을 저지르느냐? 그 핍박자들은 이런 일을 저지르고 있어요. 주의 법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 교만한 자들, 결국은 그 시편 기자를 집어넣을, 빠뜨릴 웅덩이를 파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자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주의 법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니까 하나님 모르는 거죠. 또 교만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웅덩이에다 집어넣기 위해서 웅덩이를 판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교만해서 언제나 해코지를 계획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웅덩이를 파고 거기에 빠뜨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만한 자들이 파놓은 웅덩이가 도대체 오늘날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악법이에요.
법은 상 주려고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어떻게 하든지 벌 주려고 파놓는 구덩이와 같다는 겁니다. 이 악법들, 사실 모든 국민들은 법 앞에는 평등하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그 말이 맞는가? 아닌 것 같아요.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닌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변호사를 비싼 돈을 많이 들여서 사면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그런데 돈이 없는 사람들은 뭐야, 국선 변호인. 네, 그 사람들은 그냥 의무적으로 쑥쑥쑥 해버리고 말아요. 그럼 이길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악법들, 유전무죄, 무전유죄, 그리고 유권무죄, 무권유죄. 유권무죄 뭐예요? 권세가 있으면 어떠한 죄도 덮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권세가 없으면 조그만 죄도 벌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세를 잡으면 재판 중에 있어도 면책이 되고, 똑같은 사건도 권세가 없으면 심판을 받고 감옥에 가는 거고, 옆에 구경만 했어도 동질이다라고 하고 심판받아서 집어 감옥에 가기도 하고, 그 일을 행했어도 권세가 있으면 빠져나가고, 이것은 법이 거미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더군다나 악법들은 사실 우리 기독교를 해하려고 만드는 법이니까, 악법들, 뭐 차별금지법이라든가 뭐 동성가족기본법이라든가 뭐 등등. 그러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자들. 그리고 여기 85절에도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될 텐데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권세가 기준이 되어가지고 악법들을 만들어 놓는 것이 바로 뭐냐? 믿음의 자들을 해롭게 하기 위해서 웅덩이를 파는 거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들어지는 법들을 보면 뭐 상법이다, 뭐 교회법이다, 민간법이다 하는 것들이 보면 거의가 다 그와 같은 웅덩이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기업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할 수가 없게 되는 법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 상법들이 이런 것들이. 왜냐? 만약 어떻게 하다가 내가 일한 것도 아니야. 근데 조금 실수를 해서 다쳤다. 그럼 누가 벌을 받느냐? 그냥 기업주가 그냥 벌 받는 거예요.
기업주가 감옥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 한 분 가운데 기업하시는, 공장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 공장 하시는 분이, 목사님 도저히 공장을 못 해먹겠어요. 그래서 왜냐 그랬더니 외국인들도 와서 자기네 멋대로 하다가 다치면 모든 책임을 자기가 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일일이 본다고 책임을 못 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악법이고 차별금지법을 어떻게 하든지 만들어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을 폐하기 위한 것, 목적이죠. 그래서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그러면 왜 안 믿는 나는 왜 구원 못 받아? 왜 차별해? 나는 왜 불교 다니는데 왜 나에겐 구원이 없다고 말해? 이거잖아요. 예수를 믿어야만 구원받는다라고 했을 경우에 다른 데도 마찬가지. 그렇게 되면 결국은 뭐예요? 교회가 웅덩이에 빠지게 되고 마는 거예요. 동성애를 핍박 안 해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는 것이고 우리 인간의 도리로도 맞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현수막도 걸어놨잖아요. 남자 며느리, 여자 사위를 인정하는 곳은 우리는 절대로 지지하지 않겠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분명히 말하기를 교만한 자들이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다는 거예요. 결국은 권세를 잡게 되면 그 권세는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법은 거미줄과 똑같아서 힘센 참새나 제비나 뭐 이런 것들은 거미줄도 그냥 지나가요. 그런데 힘없는 나비나 잠자리나 뭐 조그만 뭐 날벌레들은 다 거미줄에 걸리게 돼 있어요. 이런 세상은 여러분 공정한 사회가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무엇을 놓고? 이 땅에 공의와 정의가, 즉 공정한 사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흘러 넘쳐야 돼요. 그런데 공의와 정의는 오직 어디에서 주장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공의와 정의가 상식이 벗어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상식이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회가 되면 이거는 불공정한 사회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신실하십니다.
그런데 그 신실한 하나님의 법을 다른 이유를 붙여서 핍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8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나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이유 없이 핍박해. 다른 이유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면 그건 정의와 공의롭게 사는 거고 바른 사회가 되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여기 성경에 분명히 말하기를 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거, 어떻게 이 말씀이 기록된 게 언젠데 지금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현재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 있다고 해서 과거의 말씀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 오늘 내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모든 계명들, 그러니까 시편에서는 계명, 율법, 규례, 말씀 이렇게 쭉 표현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들, 이거보다 더 신실한 것은 없어요. 그런데 다른 이유를 붙여서 핍박을 한 거지요. 그런데 여기 87편에 보니까 그래도 그런 가운데 어떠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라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87절 읽어 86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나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87절 시작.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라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외정 때 신사참배를 각 교회마다 강조했잖아요. 그런데 그 강조할 때 그래 뭐 하지 뭐 이렇게 간 교회가 있고 이렇게 간 목사님들도 계시고, 아니야, 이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거야. 이건 우상숭배야. 그럴 수 없어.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래도 환난과 핍박과 역경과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라가겠나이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예수 믿는 우리들의 신앙의 자세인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는 안 되는 줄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곧은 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88편 8절 마저 읽습니다. 시작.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마지막에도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구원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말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진정한 구원을 사모했으면 세상 시류에, 사실 다윗이 사울왕에게 아부했으면은요 그렇게 핍박 안 받아도 돼요. 그냥 사는 대로 사는 거예요. 더군다나 나중에 사울왕의 사위잖아요. 사위가 되잖아요. 얼마든지 살아가는데 지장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다 보니까 사울왕이 하는 일이 잘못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자기를 그렇게 괴롭히고 핍박하고 다윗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데 그런 자들을 하나님 심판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소연하면서 하나님 이런 가운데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구원해 주시옵소서. 내가 주의 말씀대로 살겠나이다. 세상의 시류에 아부하고 따라가지 않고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이 마음, 우리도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도 이 마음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를 수 있도록, 옳고 그름이 분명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것도 우리가 이 환난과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눈이 짓물르도록 기도해야 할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도 있고 우리도 그 믿음이, 그 신앙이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는 신앙이며 그 믿음이 나를 살려내. 즉 여기서 다윗이 하나님 나를 이런 곳에서 구원해 달라고 눈이 짓물르도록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기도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